캘리포니아주 형법, 텍사스, 버지니아, 테네시주 등 아동에 대한 신체 접촉에 대해 엄격히 금하고 있습니다. 우리 법원에서도 손등에 뽀뽀만 해도 강제추행으로 벌금형 판결이 있었습니다. 지난 모두 발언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화동의 볼에 입을 맞췄다. 미국에서는 아동의 동의 없는 신체 접촉 행위는 성적 학대 행위로 간주될 수 있고 이는 여러 주법과 핫라인 번호도 있음을 알려드린다고 발언했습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문제가 될 수 있음을 알려드린다 였습니다. 대통령실의 국익과 국격의 우려에 대한 문제인식과 비판을 겸허히 수용할 것을 요구합니다. 더불어 대통령실의 헛발질에 많은 언론사 논설위원님들의 비판도 기대하겠습니다. 100년 전 일로 일본이 무릎 꿇어야 한다는 것은 받아들일 수 없다는 망발로 시작해 중국, 러시아엔 도발, 핵공유는 설레발, 한반도 위기는 일촉즉발, 성과제로 국익은 증발, 김건희 화보는 남발 등 이번 한미 정상회담은 할리우드급 발외교를 전 세계에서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 이 와중에 여당은 워싱턴 포스트 인터뷰 주어까지 왜곡하고 핵 공유라 했다. 또 미국의 단칼 거부에 허둥지둥했습니다. 미국 도청, 전기차, 반도체 문제는 거론조차 못했습니다. 이번 정상회담을 질소과자급 뻥튀기, 질소 외교인지 질식 외교인지 분간이 안 된다는 평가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단연 백미는 윤석열 대통령의 아메리칸 파이 열창입니다. 미국 최고, 미국 만세 가사에 성조기의 엄지손가락을 추켜 세운 앨범 자켓은 패권적 정서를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정상 외교에 동등한 답가는 없었습니다. 우리만 세상에서 가장 비싼 노래 한 곡을 불렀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명예 당대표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또 패싱 당대표였습니다. 정무수석과 최고위원회 공천거래 대화에서 대통령과 당대표는 패싱 그 자체였습니다. 한 적 없다, 과장이다, 입을 맞추며 내빼고 있지만 하지도 않은 공천 얘기를 의원이 왜 보좌진에게 꺼내겠습니까? 대통령실 정무수석과 국민의힘 최고위원 중 거짓말 경쟁의 승자가 누굴지 지켜보겠습니다. 또 일본 자민당 간사장이 미국 워싱턴 DC에서 전용기 의원의 독도 방문에 대해 일본으로서는 인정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일본 외무성 국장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 중지 요청에도 상륙을 강행했다. 또 다케시마는 역사적 국제법에서 명백한 일본의 영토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망언에 대해서 대통령실과 대한민국 외교부는 일본에 엄중히 항의하실 것을 요구합니다. 이상입니다.